어? 이상하죠? 살이 안 찌니까 고칼로리 음식을 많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많이 먹으면 그 잉여 칼로리가 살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부천으뜸한의원 대표원장 한의학 박사 박지영입니다. 날이 본격적으로 더워지고 있고요. 여름철 노출의 계절이 다가와서 살을 빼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나 여성분들. 그런데요, 이와는 반대로 어, 앙상한 몸매를 보여주기가 싫어서 여름에 노출을 싫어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 중에서도 특히 사람을 상대하는 영업이나 서비스직에 계신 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요. 중후해 보이고 믿음직한 인상을 주고 싶은데 마른 몸매 때문에 나를 내 나이보다 더 어리게 보거나 얕잡아 보는 경우가 많다고 말씀하세요. 원장님, 제 나이가 오십 대인데요. 평생 육십 킬로그램을 넘어본 적이 없어요 라고 말씀하신 남자분도 계셨고요. 제 별명이 원장님 어려서부터 말라깽이 아니면 부지깽이, 멸치, 간디, 배영만이에요. 원장님 제발 살 좀 찌워주세요. 이렇게 저에게 호소를 많이 하세요. 네, 배영만 씨는 제가 팬이고요. 네, 제가 환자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거는요, 누구누구님, 제가 살을 빼드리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입맛을 떨어뜨리고 대사율을 높여드리는 살 빼는 한약을 처방해드리면 식사 조절과 유산소 운동 같은 본인의 노력만 동반되면 저를 만나실 때마다 몸무게 숫자가 줄어들고요. 심지어는 몸무게 앞자리 숫자도 바뀔 수 있어요 라고 말씀드려요. 그런데 살을 찌우는 거는요, 어, 환자분을 보면 팔, 구십 퍼센트 이상 밥만 먹으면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하시거나 화장실에 들락거리는 등 위장이 약하시고요. 작은 일에도 민감해서 잠을 못 자고 예민하고 이런 이제 증상 베이스를 가지신 분들이 많아서요. 살을 찌우는 것은 살을 빼는 것보다 네다섯 배 이상은 어렵고요. 기간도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라고 말씀드립니다. 저희 한의원에 내원하시는 환자분들 만나 뵈도요, 정말 살을 찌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뭐 안 해본 방법이 없을 정도인데요. 특히나 젊은 남성분들은 이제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이 몸을 키울 때 먹는 보충제를 오랫동안 드신 분도 계시고요. 근데 이런 분들은 살이 찌기는커녕 배탈이 나서 살이 빠졌어요 라고 말씀하시고요. 뭐 자라가 몸이 좋다고 용봉탕을 드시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다른 동물성 식품을 드셨다가 탈이 나서 오히려 살이 빠졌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세요.
네, 이런 저체중인 분들, 살이 안 찌는 분들이 가지고 계신 공통적인 문제점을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소화기 증상입니다. 기본적으로 위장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요. 입맛이 없고 식사량이 적어서 드시는 양이 적은 경우가 대부분이었고요. 또한 잘 드시는 분들도 위장에서 우리 몸에 충분한 영양소를 흡수해서 필요한 곳에 보내고 저장을 해줘야 되는데 이 과정이 안 되어서 다 바깥으로 새어버리니까 살이 찌질 않습니다. 이는 잘 갈리지 않는 고장난 맷돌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맷돌에 불린 콩을 넣어주면은 충분히 갈아서 밑으로 나와야 되는데 제대로 갈리지는 않고 옆으로 다 새어버리는 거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어이가 없네.
두 번째, 신경계 증상입니다. 대부분 살이 안 찌는 분들 보면 작은 일에 신경을 많이 쓰고 누가 무슨 얘기를 하면은 어? 저 사람이 나한테 이런 얘기를 왜 한 거지? 하고 밤새 생각을 하신다든지 늘 예민하고 불안하고 초조해서 깊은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안색을 보면 약간 거무튀튀하기도 하고요. 한의학적으로는요, 혈허유화라고 이야기합니다. 혈이 허하면 몸에 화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화라는 말은 다시 이야기하면 자율신경에서 교감신경이 항진돼서 자율신경이 균형이 깨어진 상태를 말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 여성질환입니다. 젊은 여성분들은요, 체중이 너무 없어도 생리를 잘 안 하시고요. 체중이 너무 나가도 생리를 잘 안 하세요. 제가 퀴즈 한번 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몸의 체지방이 몸에 좋을까요? 나쁠까요?
이게 무슨 소리야?
네, 제가 뭐 나쁘기만 하면 여쭤보질 않았겠죠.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을 난소 외에 가장 많이 생산하는 곳이 체지방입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체지방은 여성 호르몬의 다른 재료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우리가 아궁이에다가 장작을 넣고 불을 붙일 때 아궁이 구멍에 비해서 장작이 너무 없으면 불이 안 붙겠죠. 너무 체지방이 적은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반대로 아궁이 구멍은 작은데 거기 붙은 불이 작은데 장작만 많이 쑤셔 넣으면 오히려 불이 꺼지겠죠. 체지방이 너무 많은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이 과다한 체지방 때문에 생리를 안 하거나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활한 난소 기능을 유지해 주는데 필요한 체지방은 여성의 경우 약 이십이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알려져 있고요. 너무 저체중이면은 체지방이 부족해서 생리불순, 무월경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약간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난임으로 아기를 가지고 싶어서 내원하신 환자분들 중에서는요, 과도하게 다이어트를 하셨거나 장기간 다이어트 약을 복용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굳이 다른 치료를 안 해도요, 다이어트를 멈추고 드시던 다이어트 약을 중지하게 제가 몇 분 해드렸는데요. 요것만으로도 임신에 성공했다고 기뻐하셨던 환자분들 제가 많이 뵀습니다. 이만큼 저체중인 분들이 정상 체중을 복구해주면 자궁과 여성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면역력 저하입니다. 체중이 마른 분들이 많이 걸리는 질환이 있습니다. 결핵하고요, 비외상성 기흉입니다. 비외상성 기흉은 다치지 않아도 쉽게 이야기하면 폐에 구멍이 나서 숨을 못 쉬게 되는 그런 질환인데요. 어느 정도 몸에 체지방이 비축이 되어 있어야 면역력을 유지해주고요, 호흡기를 통한 세균과 바이러스를 이겨낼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근골격계 질환입니다. 뭐 과체중인 분들은 체중 때문에 체중 부하 관절, 허리, 무릎, 발목 이런 곳들이 문제가 많이 생기고 관절염에 취약하게 되는데요. 반대로 너무 저체중인 분들은 체중만 적은 것이 아니라 몸의 근육량이 적기 때문에요, 잠깐 어렵지 않은 운동을 해도 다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체중을 늘려주면 체지방과 함께 근육량도 잘 붙으면서 이러한 근육 통증이나 근육으로 인한 외상도 방지해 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한의학적으로는 살을 어떻게 찌울까요? 소화 기능을 개선해주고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고 몸의 전반적인 면역력을 올려줄 수 있는 보약, 즉 살찌는 보약을 개인 체질에 맞추어서 처방하는데요. 살을 찌우는 거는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장기간 축적된 몸의 장부 불균형을 먼저 개선해야 되기 때문에요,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의 한약 치료가 필요합니다. 또한 살찌는 한약을 복용해도요, 한 달 복용했다고 몇 킬로 늘고 두 달 복용해도 몇 킬로 늘고 이렇게 비례적으로 올라가면 참 좋은데요. 초반에 몇 달은 장부의 균형을 잡고 기본을 다지는 기간이기 때문에 치료 기간에 꼭 비례해서 늘지 않고 비슷할 수도 있으니까 처음부터 너무 실망하지 말고 꾸준하게 치료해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살 찌우는 습관에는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꾸준한 근력 운동입니다. 살을 찌울 때는요, 근육량을 늘려주는 것이 도움이 되는데요. 무산소성 운동, 즉 근력 운동이 많이 도움이 되세요. 일주일에 세 번, 최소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근력 운동을 하세요. 근력 운동 너무 범위가 넓고 애매하지요. 특히나 남성분들은 근력 운동 그나마 해보신 분들 많은데요. 여성분들은 근력 운동하면 어, 어디서부터 시작하지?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근력 운동을 하실 때는요, 우리 몸에서 큰 근육 위주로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하체와 복부 근육을 키워주는 게 좋습니다. 스쿼트 운동 추천해 드리고요. 복부의 코어를 키워줄 수 있는 운동, 필라테스나 요가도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오해하시는 것들이 어 그러면은 유산소 운동을 하면 살이 빠지니까 안 좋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유산소 운동이 몸에 해로운 건 아닙니다. 근력 운동 전이나 후에 유산소 운동을 함께 해주시면요, 심폐지구력이 올라가고 근력 운동을 통한 근성장에도 도움이 되십니다. 두 번째, 패스트푸드 멀리하기입니다. 어? 이상하죠? 살이 안 찌니까 고칼로리 음식을 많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많이 먹으면 그 잉여 칼로리가 살로 가는 거 아니에요? 네, 애초에 그런 먹는 대로 살이 찌는 체질이라면 우리 구독자님들 이 영상을 시청하지도 않으셨겠죠? 설탕, 밀가루, 튀긴 음식, 패스트푸드, 초콜릿 이런 음식들은요, 우리 몸에서 인슐린 저항성을 키워서 당뇨나 다른 대사증후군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위장에 탈이 날 수도 있고요. 살이 찌기는 찌는데 오히려 배만 불룩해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티 같은 복부 비만이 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패스트푸드는 멀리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야식 드시지 않기입니다. 야식 먹지 않기 아주 중요합니다. 밤에 야식을 드시면요, 위장에 부담을 줘서 위산이 역류하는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밤사이 비어 있어야 할 위장에 부담을 주고 일을 많이 시켜서 쉬지 못하게 만들어서요, 위장 흡수력이 떨어져서 오히려 살이 빠질 수도 있고요. 앞서 여러 번 리뷰해드렸던 담적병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수면의 질이 낮아지기 때문에 위장을 움직여줄 힘이 떨어질 수 있어서 큰 문제입니다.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주무시기 전에는 세 시간 전에는 야식을 비롯해서 물 이외에는 아무것도 섭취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식사하기입니다. 음, 하루에 세 끼를 꼬박 챙겨 드시되 정해진 시간에, 예를 들어서 아침 일곱 시, 점심 한 시, 저녁 여섯 시 이런 식으로 정해놓고 규칙적으로 드세요. 그래야 위장이 튼튼해지고 살을 찌우기 위해서 나중에 좀 더 많은 음식과 칼로리가 들어왔을 때도 큰 부담 없이 이를 받아들일 수 있는 튼튼한 위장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하루에 간식은 한 번만 드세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위장을 한약을 복용해서 치료하시거나 하루 세 끼 건강하게 드시는 습관, 운동하는 습관을 들이셨으면요, 이제 어느 정도 되셨다 싶으면 이제 간식을 드셔도 되는데요. 간식은 하루에 한 번만 드시고요. 탄수화물 위주로 드시고, 하루에 더 간식을 통해 섭취하는 칼로리는요, 하루에 오백 칼로리가 넘지 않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요, 이 간식을 드시는 거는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아직까지도 위장이 더부룩하다 하시면 간식은 안 드셔도 됩니다. 네, 오늘은 살을 찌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살 찌우는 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살을 찌우는 것도 좋지만 배만 불룩한 복부 비만이 되지 않게, 또 찌운 살을 오랫동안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평상시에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살을 찌우는 건 최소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은 노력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야 본인을 건강하게 살을 찌울 수 있는 체질로 바꿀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건강하게 살찐 모습으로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